스튜디오 마이크 영상 오프닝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K-POP 소식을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채널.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좋아요 ampersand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K-POP의 가장 뜨거운 순간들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바로 별표 별표 K-POP 역사에 길이 남을 무대 제이홉의 롤라팔루자 공연 별표 별표입니다. 그 무대가 벌써 3년 전이지만 지금도 팬들 사이에서 전설로 남아있죠. 슬레이트 본문 시작. 2022년 미국 시카고의 초대형 음악 페스티벌 롤라팔루자, 롤레버루자. 이곳에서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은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헤드라이너 무대에 섰습니다. 그 순간은 단순한 K-POP 가수의 공연이 아니었습니다. 서양 음악계의 벽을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연 역사적인 밤이었죠. 사실 이 기회는 아주 뜻밖의 상황에서 찾아왔습니다. 헤드라이너였던 도자캣 성대 수술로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되자 라이브네이션과 한국 측이 협의 끝에 제이홉을 대체 아티스트로 제안하게 되었고 그 선택은 모두를 놀라게 한 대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. 그날 밤 제이홉의 무대는 10만 5천 명의 관객과 수백만의 온라인 시청자를 사로잡았습니다. 솔로 데뷔 이상의 의미를 가진 K-POP 이 주류 음악 축제에서 당당히 자리 잡을 수 있음을 입증한 순간이었죠. 관역 명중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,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. 눈웃음 얼굴. 나침반 계속되는 영향력. 이 공연 이후 롤라팔루자에는 TXT, 투모로우바이투게더, 트와이스 등 여러 K-POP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빛냈습니다. 제이홉이 먼저 길을 열어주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. 심지어 제이홉은 2023년 베를린 롤라팔루자에서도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오르며 유럽에서도 K-POP의 위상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. 해당 공연 역시 6만 명이 넘는 팬들이 운집하며 또 한 번의 전설을 써내려갔습니다. 2025년 현재 그는 미국 스타디움 콘서트를 매진시킨 최초의 한국 솔로 아티스트가 되었고 빌보드 미디어 Top 2에 이름을 올리는 등 K-팝을 넘은 글로벌 아이콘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 반짝임 마무리 ampersand 개인 코멘트. 이처럼 제이홉의 롤라팔루자 공연은 단순한 라이브 퍼포먼스가 아니었습니다. K-POP 아티스트도 세계 음악 페스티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순간이었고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이 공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. 말풍선. 앞으로도 더 많은 K-POP 이야기와 놓치면 아쉬운 뉴스들을 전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눈웃음 얼굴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K-팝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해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물결표 안녕 물결표 손바닥.